회절 격자 필름을 이용해서 간이 분광기를 만들어보고 빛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먼저 회절 격자 필름으로 광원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간이 분광기 우드락의 모든 홈들을 떼어내도록 합니다. 그리고 나서 회절 격자 필름을 자를 이용해서 가로 삼 센티미터, 세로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표시해주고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주도록 합니다. 우드락 B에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회절 격자 필름을 붙여주도록 합니다. 우드락 A에 우드락 B를 끼워주도록 합니다. 이때 우드락이 잘 끼워지지 않으면 우드락을 눌러서 끼워주도록 합니다. 우드락 A에 우드락 C를 끼워주도록 합니다. 우드락 A를 돌려 끼워서 사진과 같은 모양을 만들어주도록 합니다. 회절 격자 필름을 눈에 대고 긴 홈과 구멍을 통해서 들어온 빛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형광등의 빛을 관찰해 보고 만약에 태양빛을 관찰할 경우에는 직접 태양을 보지 말고 태양 주변의 밝은 쪽을 향해서 태양빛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